키를 여러 개를 누르면서 조작해야 되는데 그러면 자꾸 키보드에서 삑삑 소리 나.
음.
고정키 때문에. 아,
아, 고정키 끄세요.
어, 그거 고정기 풀어야 되지 않아?
고정키가 아닌가? 아, 어디서 풀더라?
필요 없어.
그냥 다 꺼야 되는데, 그거 다 끄면 돼.
안 돼!
필요 없어.
다시 하자.
그래.
고정키 기능, 어디다 쓰는 거야?
아, 잠깐만.
에이,
이거, 이거, 이거 완전 뭐랄까? 쿠쿠단스야, 완전. 완전 그냥 슬쩍만 하면 무너져.
야,
영 안 좋은데, 상태가. 뺄 수 있을까? 아, 안 돼.
혁신적으로
아이고. 내 쪽으로
살짝만 올리자.
와,
무너지는데요.
친구야, 살짝만 올리자. 어, 빼고 있어, 빼고 있어. 어, 달트 뺐어. <laughs> 달트 뺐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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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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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어머메이징.
자, 이거 건들면 안 되겠다.
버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러지 마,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<laughs> 내가 졌다.
아, 이런 건 필요 없어.
아, 이거 한 번만 더.
잘해봅시다, 우리.
이번에는 내가 꼭 빼볼게. A, S, D. 어, 됐어, 됐어, 지금. 어, 됐어, 됐어. 빼기 딱 좋은 포지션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넌 할 수 있어. 난 널 믿고 있어.
열심히 해볼게. 헛,
You can do.
또 뭔가
나의 팔 벌린 모습을 봐줘.
이 혁신적으로 재미없는 거잖아.
넓은 포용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춤추는 건가?
롤.
어, 요거, 요, 요거를 할까? 오, 오, 오! 탈퇴야, 탈퇴야.
어, 어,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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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쉬, 쉬었다, 쉬었다가, 쉬었다가.
잠시만 수정을 해주지. 아니야. 내가 하는 건 아니야. 내가 도와주면은 이거 뺀다는 거에 의미가 뭐 어떤, 어, 의미가 어떤 거에 있겠어.
어, 왜 전체적으로 다 돌아가는데, 이거? <laughs> 아, 반 정도 뺐는데, 지금. 조심조심.
롤.
땡겨.
아, 아, 안 돼, 안 돼.
어,
젠가, 젠가를 통째로 잡으면 안 되지, 손가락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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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가,
우리 아직 하나도 못 꺼낸 거 알아? 어?
어, 저 밑에 거 더 괜찮은 거 있다. 저거 해봐야겠다. 안 돼, 들어가면 안 돼.
음.
어, 달태야, 저기 밑에 봐봐, 밑에.
아,
내가, 내가 해볼게. 어, 어, 어!
오케이.
어! 왜, 왜 자꾸 들어가? <laughs> 왜 들어가니?
어, 이거 거의 나왔는데, 이거?
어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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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이거 곧 있으면,
어, 왜, 어, 응? 뽑, 어, 하나 뽑았다.
어, 뺐다. 어, 대단해. 나 이번에 너가 뽑으려던 거 내가 뽑아볼게.
아, 조심해. 위에가 지금 형세가 좀 안 좋게 기울어진 것 같아. 오?
끝났어.
자, 이제 너 차례야.
달태야, 너 지금 오 초 만에 한 거 맞니?
응? 아마 그런 듯.
어떻게,
껄껄껄껄껄껄껄.
나 하나 뽑는데 일 분이 걸리는데.
껄껄껄껄껄껄껄.
나중에 뽑기도 힘- 그냥 뽑는 거 자체가 힘들 것 같아. 시간이 이거.
<laughs> 나중에 그럴 것 같아. 이제 두 개 뽑았어. 괜찮아. 아직, 아직 안정권이야. 잘 뽑기만 한다면 말이야.
너무 어? 움직이는데요?
천천히, 천천히.
하.
제발.
이럴 땐 너 잘 안 나오냐.
아, 또, 또 오른쪽 걸 빼서 그런가? 왼쪽 걸 뺄 걸 그랬나? 지금 달태가 손으로 받쳐주는 거야?
아유, 어느 정도는 받쳐줘야지 넘어질 것 같은데, 이거?
아, 솔직히 이거 빼면 넘어질 것 같아.
롤.
그래도, 그래도 반이나 뺐는데 포기할 수는 없지. 아, 너무, 너무 아래로 가.
<laughs> 너는 빼지 못한다.
너무 아래로 갔어. <laughs> 너무 아래로 갔어.
너는 빼지 못한다.
아, 이거, <laughs> 이거 못 빼겠는데, 진짜로? 다른 거 뺄게, 다른 거.
롤.
아, 근데 잠깐만, 이거 원래 젠가 규칙에 한 번 걷는 건 못 바꾸지 않나?
아마?
핸드 시뮬레 규칙 따위 없다.
그래? 그러면, 그러면 그냥 빼야겠다.
맞아.
난 이걸 선택하겠어.
왜?
얼마 안 남았어.
어,
핸드 시뮬 할 때 핸드 시뮬 규칙을.
오,
뺐다!
어, 대단해.
뺐어.
됐어, 뺐어.
뭐? 아, 나 진짜 일 분 만에 뺐는데.
롤.
아무래도 오늘 강자를 만든 것 같군.
롤.
그,
나는 사실 젠가의 왕이었다.
아, 젠가
어서
리얼 더치.
잘하네.
해보시지. 어서 잘해, 어서 다시 해보시지.
젠가.
되게 내 차례다. 아, 이거 엄청 흔들리네, 이제. 어!
어, 어,
아, 잠깐만, 잘못 건드렸어. <laughs> 손가락으로 티.
아니, 아직 더 할 수 있을 거야. 아직 넘어지진 않았어.
어? 안 돼.
어, 넘어진다. 안 돼.
아, 졌다. 다른 모드 해볼까?
왜 그랬어?
다른 모드 해볼까?